안녕하세요, 상식입니다. 조금 전에 lg화학 관련 이야기가 나와서 예전에 제가 댓글 남긴 네, 적이 있어서 이렇게 한번 찾아봤습니다. 구월 이십오일이니까 벌써 세 달이 지났죠. 이때만 해도 주가를 보시게 되면은 구월 일일 여기 보이시죠? 그리고 하락하는 엄청난 공포를 보여줬었습니다. 이때 제가 댓글을 남겼죠. 그리고 어, 싫어, 싫어요가 이제 네 개가 있고 좋아요가 두 개가 있고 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. 어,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이때 사람들이 네, 이런 댓글만 보면은 항상 이런 댓글이 있습니다. 어, 그 순간 하락할 때 그 공포, 그 공포에 이제 사냐 못 사냐 뭐 이런 게 이제 있습니다. 뭐 지옥으로 가자. 보통 제가 댓글을 보는 거는 <laughs> 재밌는데 쓰고 제 댓글에 누가 댓글을 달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신경이 쓰이다 보니까 제가 하는 일을 하다 보면은 이제 댓글을 보게 되고 하면 이제 어 좀 집중력도 떨어지고 또 댓글 어 또 대답을 답변을 해야 되는 댓글일 경우에는 또 그 순간 또 생각을 또 해야 되고 시간 소비가 있어서 제가 댓글을 최대한 어, 이 이유라든지 이때 이후로는 남긴 적이 아마 없을 겁니다. 거의 댓글을 남기지 않는 편이고요. 제 유튜브 채널에도 댓글 다 네, 빼버렸죠. 가끔씩 어, 술을 마시거나 하고 나면은 가끔 유튜브나 이런 곳에 이제 댓글을 가끔씩 남깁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또 댓글 또 원치 않는 댓글이 나오기도 하죠. 어, 뭐 비트코인 관련된 댓글이 하나 제가 남겼는데 또 조금 전에 댓글이 올라와 가지고요. 어, 조만간 또 삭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신경이 좀 쓰입니다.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결국에는 어, 뭐 그거죠. 언제 사야 될지 그리고 언제 매도해야 될지 그거는 각자 생각을 해야 되겠지만은 어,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세계가 바라는 그런 세상이 있지 않습니까? 그거에 맞춰 가지고 이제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은 매도를 뭐 그거는 이제 각자 해야 될 거고요.
어, 뭐 그거는 뭐 각자 해야겠죠. 매도하고 오르 올라서 이제 속상하다 이런 이런 글들을 사실 저는 많이 보입니다. 그런 거는 이제 본인이 계속 파악을 하면서 뭐 매수할 수 있는, 네, 종목이 또 보이면은 매수를 하고 흐름이 이제 있죠. 그 흐름에 맞춰서 이제 움직여야 되는 거죠. 지금 특히 클라우드랑 지금 어, 소프트웨어 쪽 같은 종목 같은 경우는 한동안 많이 올랐다가 지금 하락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커머스, 에스엔에스 쪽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 흐름에 따라 또 하락을 하고 또 좀 지나면은 또 상승을 하고 뭐 그런 흐름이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본인이 잘 파악을 해야겠죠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